여러분, 나이가 들면 무조건 병이 찾아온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에요. 잘 대비하면 늦출 수도 있고 어떤 건 아예 피해갈 수도 있습니다. 혹시 요즘 깜빡깜빡하거나 무릎이 시큰거리고 갑자기 숨이 차오른 적이 있으신가요? 그게 그냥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오늘은 노년기에 특히 조심해야 할 십 대 질병과 생활 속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병원비는 줄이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는 방법까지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치매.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이 나빠지는 게 아닙니다. 길을 잃거나 성격이 달라지거나 가족도 못 알아보게 되죠. 원인은 다양하지만 결국 뇌세포 손상이나 혈류장애가 원인입니다. 예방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 책 읽기, 퍼즐 맞추기, 친구들과 대화하기. 무엇보다 중요한 건 너무 오래 혼자 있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대화가 최고의 치매 예방법입니다.
두 번째 퇴행성 관절염.
나이가 들수록 무릎이 시리고 계단을 내려갈 때 찌릿한 통증이 옵니다. 연골이 닳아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무릎을 오래 쓰는 것도 문제지만 체중이 많이 나가면 더 빨리 닳습니다. 살이 곧 무릎의 짐이죠. 걷기, 수영 등 관절에 부담이 적은 운동을 하고 무릎은 항상 따뜻하게 보호하세요.
세 번째 골다공증.
뼈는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 약해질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이 생기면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집니다. 칼슘, 비타민 D를 챙겨 먹고 햇볕을 자주 쬐세요. 아침 햇살을 받으며 이십 분 정도 산책하면 뼈 건강은 물론 기분도 함께 좋아집니다.
네 번째 고혈압.
혈압이 높으면 혈관이 계속 압박을 받아 결국 터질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 무서운 건 증상이 없어도 진행된다는 겁니다. 예방법은 짜게 먹지 않고 자주 움직이며 운동하는 것입니다. 짠 음식을 줄여 혈압을 관리하세요. 하루에 삼십 분 걷기만 해도 어느 약보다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심근경색.
심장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 가슴 통증입니다. 심장 혈관이 막혀 몇 분 안에 목숨이 위험해집니다. 갑작스러운 흉통, 식은땀 등의 증상이 있을 때 조금 쉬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하고 방치하면 절대 안 됩니다. 증상이 느껴진다면 무조건 빨리 병원에 가야 합니다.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여섯 번째 뇌졸중.
중풍이라고도 부르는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병입니다. 한쪽 팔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고 말이 어눌해지면 이미 응급 상황입니다. 기억하세요. 얼굴이 한쪽으로 처졌는지, 팔에 힘이 없는지, 말이 어눌한지. 이런 증상이 보이면 일 분도 지체하지 말고 병원으로 가세요.
일곱 번째 당뇨병.
당뇨는 단 음식을 많이 먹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몸이 인슐린을 잘 쓰지 못해 혈당이 올라갑니다. 혈당이 높으면 눈, 신장, 심장이 망가집니다. 또한 당뇨는 합병증이 무서운 병입니다. 밥은 흰쌀보다 잡곡, 간식은 과일이나 견과류를 먹으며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답입니다.
여덟 번째 백내장.
사물이 흐릿하게 보이고 불빛이 번져 보이면 백내장을 의심하세요. 눈 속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예방은 자외선 차단입니다. 햇볕이 강한 날은 꼭 선글라스를 써서 눈을 보호해주세요.
아홉 번째 폐렴.
폐렴은 노년층에 특히 치명적입니다. 독감을 앓은 후 잘 생기고 면역력이 떨어지면 금방 폐로 번집니다. 예방접종을 꼭 맞고 손 씻기와 마스크도 잊지 마세요. 기침이 오래가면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열 번째 우울증.
노년기에는 상실감이나 고립감으로 우울증이 잘 생깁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고 잠도 안 오고 입맛도 줄면서 몸과 마음이 약해집니다. 햇빛을 쬐고 대화하고 취미를 만들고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오늘 말씀드린 십 대 질병 대부분 생활습관으로 예방이 가능합니다. 운동 조금, 식습관 조금, 대화 조금. 작은 습관들이 우리들의 건강을 지킵니다. 건강은 스스로 지키는 최고의 보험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건강해요.